서른두 살. 저, 그, 올해 그 무진년생 서른두 살 경자년 운세는 어떠냐? 저거 무진대운에는 어떻게 살았, 살았냐면은 그 아까 토스트를 파는 동시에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왔다 그러잖아요. 예? 토스트 먹으러 온 게 아니라 사줘와 달라, 공짜니까. 예? 그래가지고 토스트 한 세 개 이상만 봐줬어. 세 개 정도 팔아준 사람, 세 개 밑에는 안 봐주고. 그때 내가 두 달 배우고 나서 그 우리 동네 시골 마을에 사랑방을 내가 자취를 했어. 지금 돈으로 한, 한 오십만 원에 한 십만 원 정도 되는데 그때는 삼, 이만 오천 원 정도 세를 살았다고. 연탄불 아궁이 있는 집을 시골 그 같은 전경 아래서 사랑방을 하나 내가 세를 살았다고. 거기서 또 그 아줌마가 다섯 명을 가르치기 시작했어. <laughs> 거기서 역학을 가르치기 시작했어. 두 달 배웠는데 십이 운송만. 예? 근데 그때 운이 좋다 보니까 잘 가르쳤어. 그때, 그때 아주머니가 최초의 내 제자들이야. 지금 팔십 대 돼서 뭐 살아계신지 모르겠어. 그래서 그렇게 그, 이제 그때 이제 때려쳤어. 아까 병진 대운에 때려쳤어. 운 좋을 때. 토스 장사를 때려쳤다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그, 이 간판이 그 관, 관, 목관 있죠. 목관 간판을 구하다가 하면 복이 온다 그래서 목관을 하나 사가지고 뜯어다가 페인트 칠해가지고 영성 동양철학원이라고 그 아주머니가 그 집주인 아주머니께 하는 할머니께서 불교 신자라 <laughs> 학생이 알바하면서 그 간판을 두 달 만에 걸어놓고 손님을 맞이했던 거야. 근데 손님이 이상하게 내가 뭔가가 잘 몰라. 근데 찍는 게 다 맞으니까 찍기로 다 손님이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참 이게 나한테 큰 나한테 그 뭐랄까 돈 버는 재간을 부리는 게 이런 거라 알고 역학을 그 공부하기 시작했죠. 그때부터.
하다 보니까 이제 영장이 온 거야. 영장이 나온 거야. 영장이 와가지고 군대를 가야 돼. 그래서 군대를 왔는데 여기 이 파주 근방에 있는 군, 그, 이, 그 사단 의무대 안에 한방과를 이렇게 어떻게 내가 그때쯤에서 군대 오기 전에 열나 자격증을 딴 게 있어. 뭐 스포츠 마사지 자격증, 그때 뭐 어디 협회 주는 침술 자격증 이런 걸 많이 땄어. 근데 군대를 입대할 때 그 문구가 있더라고. 자격증 있는 사람들 들고 오라고. 잔뜩 들고 갔더니 그 한방과 있죠. 운이 되게 좋았어. 거기서 제대, 우리 그 제대 무렵에 있는 사병이 그때 군의가 있었어. 사병이 한방과는 그래서 장교가 없었다고. 근데 제대를 앞둔 사람이 가고 내가 이제 특이한 사람이 왔다고 거기 이렇게 그 난 일빵빵 있었는데 착출돼가지고 여기 그 용주골에 있는 사단 의무대 한방과에 내가 그 어떤 입소하게 됐어요. 훈련 받고 나서. 그러니까 또 하나는 뭐냐면은 또 사단장님이 마사지를 좋아해. 그러니까 일사, 이게 사단의 대장이. 그래서 일사단에 그 얻은 누구가 내가 소문이 나가지고 사단장 밑에서 마사지를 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잘한 거야. 한 번 했는데 나한테 뿅 간 거야. 원래 마사지 하고 왔으니까. 그래서 그 자기 부대에 두고 싶은 거야. 거리가 머니까. 용주골에서 이게 이쪽으로 오면은 좀 몇 킬로 되니 집차를 타고 와야 돼, 저녁마다. 그래서 파견을 이, 일병 때 파견을 온 거야, 여기요. 어떤지 내가 완전 군의관이 된 거야. 사단장, 사단장님 모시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간부들이 이제 유명한 자들 다들 모여가지고 이, 그 침은 보급이 되는데 한방가에서 약은 보급이 안 돼요. 그 침 놓다가 아, 약 먹어야 돼요. 그러면은 시중에는 오십만 원짜리 보약을 이십만 원이면 사올 수 있거든. 내가 십만 원 당겨 먹을 수 있어. 십만 원 사다가. 약을 많이 팔았어. 아, 그분들이 나한테 뭐 이렇게 좀 해달라 그러니까 그 이십만 원씩이면은 보통 보약 한 재가 그때 삼십오만 원에서 십, 그 대보탕이, 녹용 대보탕이. 그러면 내가 녹용 대보탕을 내가 사다가 조제해요. 그래가지고 잔뜩 해놓고 근데 그걸 이제 솔직히 팔기 시작했어. 그래가지고 이, 이때 무진 대운에 돈이 쌓이더라고. 군대 왔을 때 편하고. 그러니까 최고 나병장, 그 우리 또래 나병 군, 군인 오는 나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내가 최고 좋은 운이 있었어. 그때가. 대통령 같이 좋은 운이야, 그때. 최고로. 우리 기준에 이 병사들 치고 완전 군의관이야. 탱장탱장하고 왕진 가고 돈 벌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뭐 또 파견 나와 있으니까. 이게 사단장님이 제발 또 다른 데 안 가길 원했는데 마침 내가 제대부류까지 계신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. 이게 사장님은 내가 같이 마사지 해준 건 아니고, 야, 나상병, 나일병 할 때는 이제 계속 가다가 나상병 할 때는 느긋하게 가다가 나병장 할 때는 이제 어, 틈틈이 가서. 그게 나는 아주 그냥 풀린 거야, 완전히. 돈도 벌고 그 돈 가지고 내가 장사했잖아.
그래가지고 막판에는 뭐냐 그러면은 한 달 휴가를, 말년휴가 십오 일인데 어디 그 어디 체육대회에서 일 등을 해서 침을 놓다 보니까 사, 그 운동선수들 침을 놓다 보니까 십오 일 더 준 거야. 그 삼십 일 될 거 아니야. 그 제대하고 뭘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광탄에다가 그 이십만 원, 오만 원짜리 가게 무허가집을 하나 거기다 건강원 오고 철학원 오고 같이 차려놓은 거야. 제대 바로 끝나고 내가 하려고. 이, 이 글자가 그런 글자야. 왜냐면 군대 갔는데 무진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가 완전 군장을 한 것처럼 딱 틀을 잡히는 거야, 나를. 그래가지고 토생금을 하잖아요. 이 토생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계속 무언가가 열심히 하는 거야. 열심히. 그래가지고 내가 자는 뭐냐면은 쌓인다 뜻이거든요, 이게. 내 자리가 신자진합하잖아. 쌓여지는 거야. 이게, 이거는 아까 그거는 병진이라는 그 연도 대운에서는 내 꽃길을 가는 특별한 걸 만난 거고, 만난 걸 가지고 나는 계속 여기서 계속 뭐, 뭐, 뭐냐면은 그 안에서 시간이 많이 남잖아요. 그, 그 시간이 많이, 군대 안에서 의무병이니까 시간이 많이 남을 때 책을, 그 약팔아 책을 많이 사다 봤는데 그때 본 책들이 적천수, 궁통보감, 에? 자평? 하여튼간 뭐 오언육기학부터 해서 안 본 책이 없어. 그때 군대 있을 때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그때 와가지고 여기 무진이라는 건 토생금이잖아요. 뭔가 계속 뭔가 이렇게 연이어 가다 뜻이고 그게 쌓인다 뜻이고 내 진토에 대해서 완전 무장하게 만든 게 신자진합이에요. 그러니까 올해 그 만약에 경자년 해 무진이라는 띠나 달의 띠나 일의 띠나 시의 띠 있는 사람들은 우리 꾸준하게 복이 들어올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그 내가 하는 만큼 쌓이는 관계니까 노력하는 만큼의 이행하시면 좋은 거 아니냐 싶어요. 그 다음에 사업은 어떨 것 같아요? 꾸준히 잘 된대. 꾸준히. 이 꾸준히야, 이거 꾸준히. 취직은 어때요? 바로 돼요, 이것도. 애정은 이, 이 만약에 이 무토가, 무토가 남자일 경우에는 이 토생금이라는 식신은요, 이 사랑한다는 뜻이에요. 사랑한다. 내가 사랑해준다는 뜻이거든요. 사랑하는 감정선이에요. 그리고 나서 누구한테? 토국수하니까 재성이잖아, 여자한테. 이게 토생금 금성시 되면은 이 무토는 굉장히 어떤 여성을 보고 사랑을 해요. 이런 유형이. 그러니까 식신재가 되면은 남자가 여자한테 굉장히 잘한다 뜻이에요.
그러니까 애정은 굉장히 남자 쪽이 잘한다는 거예요. 시험은 뭐 열심히 했겠지만 되겠죠. 건강도 식신재성은 건강해. 건강도 좋고. 이사는 이사는 가지 마셔야 돼. 항상 좋은 운들은 그냥 내비두세요. 이사 가면 방향이 틀려지면 또 안 좋게 된다고. 그러니까 올해 그 무진 칠십삼, 서른두 살 무진생들은 경자년에는 뭔가 대박을 날 건 아닌데 꾸준한 운이 들어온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.